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 여파로 건설업계 유동성 위기가 확산되자 공정거래위원회와 국토부가 긴급점검에 나섰습니다. 피에프 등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 건설업계에서 하도급 지급보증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하도급 대금 지급보증이란 원청이 하도급 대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경우 보증기관이 대신 사업자들에게 비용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하도급 법령 등에 따라 원청 사업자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내로 법에서 정하는 공사대금 지급을 보증해야 합니다. 공정위는 유동성 위기가 발생할 경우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큰 건설사를 중심으로 하도급 대금 지급 보증 여부를 점검하고 미보증 현장에 대해서는 즉각 시정조치에 나설 예정입니다. 그러나 실제 현장에서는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 파장이 여러 곳에서 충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워크아웃이 진행되더라도 부실공사와 준공연기 등 큰 피해가 예상되면서 아파트 계약자들은 집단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태영건설 공사 현장에서는 일부 협력사들이 공사대금을 받지 못하면서 임금 체불과 함께 최악의 경우 공사 중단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업계 등에 따르면 태영건설이 시공 중인 일부 단지에서 집단 대응을 위해 위임장을 받는 등 적극적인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강원도 고성군 현장 아파트 계약자들이 모인 커뮤니티에서는 위임장을 받는다는 내용의 게시물이 공개됐습니다. 또 경기도 남양주 오피스텔 입주 예정자들도 협의회 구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태영건설이 시공하는 현장 중 분양 계약자가 있는 현장은 스물두 곳 일만 구천팔백육십구 세대로 올해 유월까지 입주가 예정된 아파트도 오천여 세대에 달하고 있습니다. 일천여 곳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 태영건설의 협력업체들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최근 신한은행과 우리은행 등 다수의 은행권에서 태영건설의 외담대가 한도 초과로 대출이 불가능했습니다. 외상매출채권 담보대출은 협력사들이 공사대금을 은행에서 대출 형식으로 받아가면 태영건설이 만기일에 갚는 구조입니다. 태영이 만기 상환을 지키지 못하면서 일부 현장에서 공사대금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외담대가 막히면서 현장 타절을 준비하는 업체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달 지급해야 할 노무비를 지급할 돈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한 협력사 대표는 은행에서 돈을 찾으려 하니 외담대 한도로 인출할 수 없다고 안내받았다며 당장 인부들에게 노무비를 지급해야 하지만 그럴 수가 없고 워크아웃이 불발되면 공사를 즉각 멈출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건설노동조합도 일선 현장에서 노무비 지급이 중단됐다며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민노총은 서울 성동구 태영건설 청년주택 건설 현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태영건설이 맡은 건설 현장에서 임금 체불이 발생하고 있다며 작년 십일월분 급여가 아직도 지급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